하나님께서 가시떨기 불 가운데서 모세를 만납니다. 그리고 애굽 땅에 돌아가서 내 백성을 인도하라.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라. 그 사명을 줍니다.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보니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모습이 없잖아요. 그죠? 애굽에서 이제 도망 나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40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 상태로 애굽에 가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내가 양을 치다가 이렇게 가서 그 백성을 인도하면 그들이 따르겠습니까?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도 내가 그들을 내 형제들에게 했을 때 그들이 믿지 않았는데 지금 내가 양을 치다가 40년 만에 이제 다 늙어서 돌아가는데 내가 그들을 인도할 힘이 있겠습니까? 그들이 믿겠습니까? 나를 믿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나를 세우셨다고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 지팡이니다. 지팡이를 던져라. 던지니까 뱀이 됩니다. 깜짝 놀라서 도망갑니다. 하나님은 그 뱀의 꼬리를 잡아라. 그랬더니 다시 지팡이가 됩니다. 이 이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손을 품에 넣었다 빼라. 그랬더니 나병이 생깁니다. 다시 품에 넣어라. 뺐더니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적을 보여주면서 내가 이렇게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이 두 이적을 믿지 않거든 나일강에 가서 물을 떠다가 땅에 부으라 그러면 그 물이 피가 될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믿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적을 보여주었어요. 이렇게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근데 또 모세는 또 뭐라 합니까? 하나님, 나는 입이 둔한 사람입니다. 이미 형제들과 백성들과 떠나서 40년이 됐습니다. 광야에서 그냥 양만 치다가 40년 지냈는데 내가 그들 가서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이끌었습니까? 나는 입술이 둔한 사람입니다. 또 두려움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합니까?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내가 너한테 할 말을 줄 것이고 네 입술을 주장할 것이다. 그래도 안 되겠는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냐. 내가 아론을 너에게 붙여서 너와 함께 일하게 할 것이다. 아론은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팡이를 잡고 가서 이적을 행하라. 아론과 함께 행하라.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는 이적도 보여주셨고 또 아론이 함께 할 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했고, 그래서 이제 이드로 장인에게 가서 내가 애굽을 돌아가서 우리 형제들이 잘 있나 좀 보고 와야 되겠다, 봐야 되겠다. 그래서 가기를 청합니다. 그랬을 때 이드로가 보내줍니다. 그래서 아내와 아들들을, 두 아들을 데리고 이제 나귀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이 상황을 아내가 보고 어떻게 합니까? 그 두 아들의 표피를 베고 할례를 행합니다. 이제 그것을 알아차린 거예요. 십보라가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렇게 행하고 있는지 진노하고 왜 죽이려고 그러는데, 보내는 하나님께서 왜 가다가 죽이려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니까 십보라가 이 상황을 알아차리고 두 아들을 이제 할례를 행합니다. 이것은 지도자의 그런 어떻게 보면 가족, 그것을 갖추게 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다 할례를 행한 백성들이죠. 그죠? 모세도 할례를 분명히 행했죠. 석 달까지는 어머니가 길렀으니까. 또 바로의 딸이 데려갔다가 누구한테 맡겼습니까? 그 어머니한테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그 백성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아들은 그것이 안 된 거예요. 그랬을 때 같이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성들이 제대로 믿겠습니까? 또 우리 지도도 아니다. 우리 백성 아니다.
아들들을 보니까 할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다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미리 모세에게 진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보라는 그것을 알아차린 거예요. 얘기를 들었겠죠. 그래서 십보라도 다. 그래서 그걸 알아차리고 두 아들을 데려가다 이제 할례를 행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고 모세 혼자 갑니다. 왜 할례를 행하고 계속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집으로 돌려보내고 모세 혼자 갑니다. 나중에 또 이제 장인이 같이 와서 왔다가 장인은 돌아가고 그 이제 아들과 같이 나중에 함께 합니다. 홍해를 건너서 나왔을 때 같이 함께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같이 갈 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더 어려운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네. 지도자로 가지만 아직도 온전한 지도자리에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죠? 애굽의 바로왕과 지금 싸워야 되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내와 자녀들이 있으면 어떻게 되십니까? 그것이 도리어 걸림돌이 되어지고 거기에 매여서 모세가 마음대로 할 수, 자기 한 몸은 생명을 내놓고 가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들까지 담보 삼아서 그게 하기 어려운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할례를 행하게 만들고, 그래서 준비하게 만들고, 아이들은 잠깐 저 있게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올 수 있게끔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어떻게 보면 그런 모든 환경들도 다 이렇게 준비시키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세가 애굽 땅으로 가고 또 그 형에게 또 하나님께 나타나셨습니까? 모세를 맞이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산에서 이제 아론과 모세가 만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고 또 아론은 하나님께서 해서 또 모세를 맞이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두 이제 형제가 만나서 모든 상황들 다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를 보냈다. 내가 못 가겠다고 막 입이 둔하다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겠냐 했더니 하나님께서 아론 형을 이렇게 보내주신 것이다. 상황을 다 이야기했겠죠. 그리고 이제 둘이 같이 가서 백성들 앞에서 이제 아론이 이야기하고, 모세는 40년 동안 떨어져 있었고 그들 모르잖아요. 그죠? 아론은 그걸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론이 앞장서서 그 상황을 다 이야기하고, 그리고 거기서 어떻게 합니까? 이적도 같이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라는 그 이적을 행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같이. 그랬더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다. 그때서 아, 진짜 하나님 그렇게 하셨구나. 우리를 생각하시고 계셨구나. 우리가 고난받는 것을 다 보고 계셨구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주의 종을 세워서 이렇게 보내주셨구나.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나 모세 입장에서 보면 어땠습니까? 이제 그들이 받아들였어요. 근데 남은 것이 뭐예요? 애굽 바로 왕의 그 권세에서 그 백성을 인도해 나가야 되는데 쉽지 않잖아요. 그죠? 10가지 재앙까지 갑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내 장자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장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장자를 애굽의 바로 왕이 놓아주지 않으면 내가 그들의 장자를 칠 것이다. 하나님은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제 모세와 아론과 함께 일하시면서 그 백성을 인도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책임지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에게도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불러서 내 백성을 인도할 종으로 세웠다. 그러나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은 뭐냐? 그냥 지팡이 하나뿐이에요. 그 모세도 내가 어떻게 이런 이 모습으로 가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기적과 능력을 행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면서 내 마음을 주장하시고 내 생각을 주장하고 할 말을 주고 어떻게 행하라고 다 알려주고 기적과 능력으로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하시고 모세를 보내고 아론을 만나기 위해서 그 백성 앞에서 이제 기적을 행하면서 그 백성이 인정하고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믿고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순종하는 거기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죠? 모세가 자기 마음대로 그냥 지팡이를 막 휘둘리면서 이래 아니에요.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생명을 내어놓고 왕 앞에 바로 왕 앞에 나가고 또 조금 힘드니까 백성들이 막 오면 불평하고 막 돌로 치려고 그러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죠? 그때 하나님 앞에 나가면 어떻게 하나님께 다시 세워주시고 다시 세워주시고. 하나님은 나를 자녀 삼았고 또 나를 일꾼 삼으시고 나를 쓰실 때에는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쓰십니다. 네가 알아서 하라 그게 아니에요. 이미 맡겨준 상황 속에서는 그렇게 할 때도 있어요. 맡겨준 상황 속에서는, 나의 것을 맡겨줄 상황 속에서는 내가 이제 맡겨줬으니까, 이미 능력을 다 줬으니까, 내가 할 수 있으니까 하라 그럴 때 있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 속에서는 대부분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고 지도하시고 보여주시고 힘을 주시고 계속 그렇게 하시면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내가 순종할 때 하나님이 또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함께 하십니까? 권세와 능력으로 함께 하십니다. 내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권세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내가 의심하고 불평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한 대 맞고 다시 또 훈련받고 또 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낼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나는 안 되겠습니다. 모세의 마음을 그 상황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팡이를 던져봐라. 네 손을 넣어봐라. 그래도 안 되면 날강물을 떠서 땅에 쏟아라. 그런 피가 될 것이다. 그런 믿을 것이다. 하나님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약속하시고 함께 하겠다 약속하시고 모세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나를 부르실 때 나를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고 순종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 한 사람의 마음도 돌이킬 수 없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권세와 능력으로 함께하지 않으면 한 사람도 우리 인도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께 함께하지 않으면 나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백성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보내주는데 가겠습니까? 하나님께 가라고 그랬는데 근데 하나님 내가 믿지 않으면 그 자리를 준다고 그래도 못 갑니다. 내가 어떻게 양을 치다가 무슨 가서 그 백성의 지도자가 되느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 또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또 순종해서 나가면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하도록 누가 역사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과 생각을 입술을 주장해 주시어서 또 때마다 말씀해 주시고 주장해 주시어서 그 일을 함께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사람으로 순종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자녀 삼으시고 또 우리를 쓰시려고 우리를 세우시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동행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말씀하실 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고 하나님께 맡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고 그 상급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